자, A분 평범한 집안이고요. 자, B는 살짝 금수저 집안이긴 하네요.
이 두 분은 각각 몇 등급일까요?
아, 어렵다. A가 B남성이
왜요?
대표님 입장사에 실제로 등급이 있어요?
뭐 실제로 저희가 막 등급을 1등급, 2등급 소고기 먹이듯이 나누지는 않지만 그래도 이제 이렇게 스펙을 보면 무언가의 차별성은 보이죠. 근데 이거 등급 되게 궁금해하시는 분들이 많더라고요. 그래서 오늘은 진짜 많은 분들이 궁금해하시는 나는 결정사에서 몇 등급 정도 될까 질문이 많아서요. 직접 제가 느낌으로 체감하실 수 있도록 제가 이제 프로필을 개인정보이기 때문에 완벽하게 100% 그들의 정보를 다 제공할 수는 없지만 임의로 저희가 이제 조금 수정을 해서 가상으로 한번 등급을 평가해 볼게요. 지금부터 A, B 두 분의 스펙을 한번 얘기를 해볼 테니까 소개팅을 나간다고 상상을 하면서 나라면 과연 누구를 선택할까? 한번 그거를 한번 결정해 보시죠. 자, 첫 번째 나이와 거주지를 한번 비교해 보겠습니다. 남자분 나이는 93년생, 만 32살, 경기도 남양주에 거주하십니다. B 남성 89년생이고요. 만으로 36, 서울 반포에 거주야. 자, 우리 20대 PD님 A와 B 누구를 선택하려?
나이면 A.
A, 나이면은 게 아니야. 나이와 거주지를 같이 봐야 돼요.
같이 보면요?
네.
B요.
<laughs> 이유가
반포에 사니까 데이트할 때 편히 만날 수 있을 것 같아요.
단지 편히 만날 수 있을 것 같아서예요. 부자 동네 같다는 느낌이에요.
부자 동네라서.
<laughs> 그거잖아.
<laughs>
자, 우리 30대 PD님.
무조건 반포 오빠죠.
<laughs> 나이가 어린데도
반포에 맛집도 많고 지하철도 다니고.
역시 30대하고는 또 느낌이 확 다른데 다들 거주지에 대해서 반포를 조금 더 선택을 하셨네요. 근데 이거 말고 외모도 중요하잖아, 키랑. 두 번째, 키와 외모를 한번 해볼게요. A분 키 185에 되게 말랐어, 남자가. 그리고 잘생기진 않은 얼굴이에요. 평범한. 자, B 굉장히 잘생겼어. 근데 키가 72예요. 우리 20대 PD님.
키를 봐가지고 A.
A 30대 PD님.
생겼는데 반포 오빠.
근데 72.
그래도 뭔가 차태현 귀엽잖아요.
<laughs> 여기서 갈리네. 그럼 제가 여러분들한테만 두 분의 사진을 그냥 공개할게요. 자, 20대 분 85 아니면 72예요.
B요. <laughs>
B! <laughs> 잘생긴 게 중요하구나. 키가 적네. 자, 우리 PD님.
저는 오히려 A요.
진짜 왜요?
남자다워요.
아, 그러니까 이거는 실물 봐야 된다니까, 외모는. 세 번째, 이제 학력. 학력 중요하잖아, 남자분들. 자, A, 인하대학교 2학년 중퇴. 공부를 꽤 하셨어요. 그래도 인하대 정도 갈 정도면. 자, B, 뉴욕 주립대졸. 20대 선택.
중퇴를 왜 한 거예요?
사업하느라고.
그래도 저는 졸업을 해야 되기 때문에 B.
B. 자, 30대 PD님은 어떤 분이에요?
저는 A요.
왜요?
살아보니까 아무리 학벌이 좋아도 밥벌이 못하면 아무 소용 없더라고요.
역시 현실적이긴 하네, 30대라. 자, 대망의 네 번째 직업 비교입니다. 직업이 제일 중요한데 A 남자분은요, 역시나 사업가네요. 사업을 하고 있는데 굉장히 핫한 카페, 경기도권에 엄청 넓은 카페를 운영하고 있어. 이름만 대면 알만한 카페. 자, B는요, S전자 연구원. 자, 우리 20대 PD님.
인스타 카페요?
인스타 카페. 이유가?
뭔가 핫한 운영하니까 감각이 조금 더 젊지 않을까요?
뭐 감각이야, 돈이지 뭐. <laughs> 자, 우리 30대.
저는 S전자.
오, 이유가요?
너무 불안정이.
불안해서. 근데 S전자도 솔직히 또 어떻게 될지 모르잖아.
그렇다 하더라도 은퇴가 아직 멀었으니까. 그리고 우리 부모님이 S전자를 많이 좋아하십니다.
무시할 수가 없구나. 자, 그 다음에 중요한 게 성격과 취미인데 다섯 번째 비교를 한번 해볼게요. A분은요, 공감 능력이 뛰어나고 사업하는 사람이니까 굉장히 재밌는데 취미가 독특해. 이분은 낚시, 그 다음에 뭐 시 쓰고 명상, 혼자만의 사색의 시간이 좀 있는 거예요. 왜냐면 너무 이제 사람들한테 치이다 보니까 혼자 있는 게 좋은 거고요. B분은 섬세하고 다정다감한 좀 가정적인 스타일이고요. 이분은 취미는 골프, 러닝, 승마, 피아노 이런 좀 감성적인, 딱 요것만 놓고 봤을 때 20대 이유.
전 무조건 A요. 저는 약간 사색 즐기는 사람 멋있어 보여가지고
근데 이 남자가 한 달에 100만 원 버는데 이렇게 낚시 다니고 사색을 즐겨. 그래도 좋아?
그러면 얼굴이 조금 잘생겨야 되는데
<laughs> 자, 돈을 잘 버니까 그거를 이제 존중해 주는 거잖아. 여자들은 낚시하는 남자 별로 안 좋아하잖아, 솔직히. 30대 PD님 이유가?
낚시 땡. 아이한테도 피아노 치는 아빠나 첼로 그러면 또 그 사람이 어떻게 살았는지 알 것 같아요.
승마 때문에 끌린 거 아니에요? <laughs> 그래서 이렇게 20대와 30대의 선택이 확 나뉘는데 대망의 정말 중요한 자산 A는 본인이 운영하는 카페가요. 다 본인 거예요.
이게 얼마 정도?
뭐 못해도 경기도의 그 넓은 땅이 자기 거니까 최소 10억 이상은 하지. B분은 현금 3억입니다. 자, 20대 분.
A요.
<laughs> 당연한 대답. 자, 우리 30대 PD님.
진짜 힘든 것 같아요.
그죠?
저는 그래도 B가 좋은 것 같아요.
이유가요.
언제든지 날아갈 수 있는 재산 싫어요.
<laughs> 진짜 매우 현실적이네.
네.
일곱 번째, 부모님 노후 너무 중요하죠. 부모님 노후를 공개할게요. 자, A분, 아버님이 일반 직장을 다니시다가 퇴직을 하셨고 어머님은 주부시고 너무 평범해. 너무 평범한데 현재 아버님이 이제 퇴직을 하신 상태라 아드님하고 같이 일을 하고 계시면서 간간히 용돈 드리는 정도. 근데 부모님이 노후는 되어 있어요. 평범한 집안이고요. 자, B는 살짝 금수저 집안이긴 하네요. 부모님이 이제 두 분 다 좀 고위공무원이신데 퇴직을 하셨고 반포에 어머니 명의의 이제 아파트가 있으시네. 그래도 이거 최소 뭐 못해도 한 40억 이상 정도 되는 아파트네요. 아, 고민된다. 자, A는 이미 형이 있고 막내야. B는 외동이에요. 자, 어떤 분을 할래요? 우리 20대.
저는 일단 A?
A 이유가?
근데 그 카페가 저한테 너무 매력적이게 다가와요.
카페를 아까 사진을 봤거든.
네.
자, 우리 30대.
저는 B가 제 이상형 뿌리 있는 남자 같아요.
어떤 집안이 뿌리 있는 집안일까?
정말 이렇게 얘기하면 정말 욕먹을 것 같아요.
아, 괜찮아요. 솔직하게 좋으니까.
저는 강남 신세계 지하에서 쇼핑하고 싶어요.
반포에 꽂혔네, 여기는.
대표님, 저희가 A, B, C, D 이렇게 네 가지 등급이 있다고 가정했을 때 이 두 분은 각각 몇 등급일까요?
네. 아, 어렵다. 피디님들은 A분이 몇 등급일 것 같아?
제가 보기엔 A.
난 A까지는 아닌 것 같은데. 왜냐면 이제 저는 다양한 분들도 보잖아요. 우리가 정말 상상할 수 없는 집안도 있잖아.
그러면 두 번째 남자분은요?
아, 어렵다. 두 번째 남자. 근데 이제 두 번째 남자가 집안은 솔직히 좋잖아. 육각형이거든, 두 번째 남자는 어떻게 보면. 키 빼고는. 근데 이제 뭐 집안이나 학력이나 뭐 이런 걸로 봤을 때는 사실 여성들이 되게 좋아하는 스타일이기는 해서 그냥 솔직하게 얘기할게요. 안 되겠어. 그냥 A 뭐 이런 거 다 하고요. 그냥 4등급으로 나눴을 때 A가 C고요. B남성이 B예요.
왜요?
왠 거 같아요, 피디님?
결정사에서는 모든 걸 보잖아요.
맞아요. 그거예요. 결정사는 돈만 많다고 되는 게 아니야. 그 사람이 어떤 가정에서 태어났는지 그의 부모님 학력, 재산 이거부터 이제 어떻게 보면 아까 피디님이 얘기한 것처럼 그 뿌리부터 보기 때문에 그 뿌리부터 보면 사실 B가 더 어떻게 보면 조금 더 높죠. 돈은 A가 더 있을 망정. 근데 돈으로 따져도 사실 반포 아파트가 훨씬 더 가치가 있지.
궁금해서 그런데 그럼 A급의 남자들이 어떤 사람들?
그런 분들은 있잖아. 우리가 이름만 대면 알만한 집의 자제분들. 뭐 예를 들어 국회의원 딸이야. 그 정도는 A죠.
그 A는 완전 상위 1%.
상위 1%죠, A는.
근데 이렇게 많으면은 건방지거나 성격이 별로인 거 아니에요?
그렇게 생각하고 싶지. 왜 우리 그러잖아. 이쁜 여자들이 성격 더러운 거 아니에요? 라고 하지만 어때요? 경제력이 있고 사는 환경이 여유롭다 보니 성향도 좋아, 요새는 이런 분들이. 자, 오늘 어떻게 피디님들 재밌었어요? 매우 현실적인데 그래도 좀 도움이 됐으면 좋겠고, 저희가 이렇게 가상으로 등급을 좀 한번 나눠봤어요. 자, 여러분들이 보셨을 때 A와 B 중에 나라면 어떤 사람을 만날까? 저도 궁금하거든요. 그래서 댓글로 남겨주시면 저희가 또 참고해서 다음 영상을 또 재밌게 만들어 보겠습니다. 나의 스펙은 과연 어디에 속할까 궁금하신 분들이 있다면 밑에 링크를 통해서 신청해 주시면 저희가 빠르게 연락드리겠습니다.